드디어 G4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을 받았습니다.
임영웅 씨 첫 차네요.
제 생애 첫 차입니다, 진짜. 이제 운전이 막 재밌어지기 시작했다. 드디어 G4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을 받았습니다. 야, 엄청 커요. 진짜 대박이에요. 이야, 반대편이 보이지도 않아요. 우와. 끝이 없습니다. 끝이 없어요. 이게 내 차라니. 아, 실감이 안 나요. 우와. 야,
형이랑 다 가족.
내비가 되나? 뭐 앞에 비닐은 좀 뜯어야 되나?
뜯어보자.
안 뜯어도 보여요?
뜯어, 뜯어.
이 차도 경유차예요?
경유.
얘는 뭘...
그냥 옆으로 제껴서.
오, 좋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이야, 오, 보들보들 보들보들하구만.
좌회전 하시고요. 승차감은 어떠세요?
승차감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부드럽고 아주 되게 높아요. 여기가 지금 가장 높이 있어.
카니발보다 더 커 보이.
카니발보다 더 커 보이고.
임영웅 씨의 첫 차네요.
제 생애 첫 차입니다, 진짜.
기분이 어땠어요?
야, 첫 차를 이렇게 모르겠어요. 아직도 실감이 좀 안 나요. 이게 내 차가 맞는지. 아, 너무 좋네요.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내 차도 다 생기고.
관객들을 너무 못 만나서 좀 너무 아쉽잖아요. 기억나요? 관객들이 많았던 무대.
모르겠어요. 오랜만에 서면은 되게 어색할 것 같아요. 안 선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런 행사 무대 그리고 관객들이랑 나눴던 그런 대화들 어색할 것 같아요. 또 뭐 몇 번 하다 보면 또 익숙해지지 않겠습니까? 얼른 빨리 무대에서 뵙고 싶습니다. 진짜 운전이 막 재밌어지기 시작했다. 이렇게 되면 꺼지는 건가?
응.
자, 다시 갈게요.
임영웅 씨 차 한 번만 타주세요.
G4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. 지금부터 <clears throat> G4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새 차입니다. 아주 새 겁니다. 앞에서 또 하나씩.
사정없이 뜯어주세요.
아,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?
같이 뜯어. 비닐 뜯는 임영웅.
이게 뭐지? 청소가? 아, 배구나. 아, 대박이다. 이게 바로 G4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입니다. 아, 여러분이 선택해주신 G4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 첫 차의 주인 임영웅 안전하게 타고 다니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이 차를 타면은 평생 무사고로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고가 나더라도 저는 안 다칠 것 같아요. 아주 단단해 보이고 아주 안전해 보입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조심히 잘 타고 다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높다.
좋다.
엘리베이터 벌써 죽어도.
빠밤 빠바바바밤 빠밤 빠바바바밤.
어허.
제 선물이 아니었네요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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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준 건데?
이 얘기였구나.
아, 나 눈물 안 나는데.
무슨 어떤 선물이죠?
어버이날 선물인데요. 어제 못 드리고 오늘 드리네요.
아, 니가 산 거야?
어버이.
어버이.
아니, 어저께 드렸어야 되는데 까먹어가지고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1시간 골랐습니다.
바로 입고 올게. <laughs> 저희 전파가 바로 입고 올게. 괜찮아요?
아주 아주 괜찮습니다.
네, 괜찮습니다. 좀 젊어졌네요.
네.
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덕분입니다. 고맙다, 영웅아. 아.
아유. 우리 신 대표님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이시고요. 제가 너무나도 존경하는 우리 대표님, 그리고 저를 위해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형, 나 그거 살라고. 어? 이거 말고 소니 액션 캠 있대. 그게 좋대. 그냥 막 들고 찍기에는.
작아가지고.
너를 잊을 수 내가 산다. 영영 못 잊을 거야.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